와, 이거는 진짜 못하겠다. 어, 진짜 힘들어요. 타봐야 될 것 같아요.
둘이서 대화는 못할 것 같아요.
풍절음 들리고 시끄럽고 하다 보니까 짜증이 살짝 올라왔거든요. 또 일상 영역에서는 노래를 듣잖아요, 사람들이. 드라이빙 중에 들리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실험해보죠. deflector의 역할이 크네요.
저는 그때 저를 괴롭히려는 줄만 알았거든요.
<laughs>
이 deflector가 무슨 의미가 있나.
아... 반갑습니다. 포르쉐 모든 것 라포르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준비해왔냐? 한 대는 포르쉐 구일일 포 지티에스 타르가고요. 또 한 대는 포르쉐 구일일 포 지티에스 카브리올레입니다. 아마도 신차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 혹은 중고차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 고민을 엄청 많이 하실 거예요. 카브리올레를 살지 혹은 감성 때문에 뭐 때문에 타르가를 살지. 그래서 오늘 저희가 실험할 내용은 첫 번째, 이제 뒷좌석의 효용성 얼마만큼 편한가. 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 한번 일상 영역에서 주행을 한번 해보고요. 어, 오픈을 해서 공기의 흐름, 운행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장점과 단점들, 특히나 wind deflector의 그런 모습도 형태도 차이가 나고, 아무래도 타르가 같은 경우에는 rear glass roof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와류가 조금 더 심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과연 풍절음이 얼마만큼 실내로 유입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간략하게 한번 타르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려야겠죠. 천구백육십 년도에 이제 포르쉐가 구일일이 미국 시장을 겨냥하기 위해서 진출했을 때 전복에 대한 안전상 인증 문제 때문에 궁여지책으로 만든 모델이 안정성을 강화한 이제 타르가 모델입니다. 그러면 타르가라는 이름, 네이밍이 왜 지어졌냐? 이탈리아 시칠리아에서 열렸던 타르가 플로리아라는 레이싱 대회가 있습니다. 그 대회가 왜 유명하냐면, 우리가 뭐 흔히 알고 있는 르망이나 뉘르부르크링 같은 대회들도 많지만 타르가 플로리아가 유명했던 이유는 공도에서 프로토타입의 그런 레이싱카를 어, 유유자적 다닌다는 게 사실 상상으로 잘 가늠이 안 되잖아요. 서킷에서 달려야 되는 프로토타입의 레이싱카가 서킷이 아닌 공도에서 달렸던 거죠. 포르쉐에서 그 대회에서 십오 년 동안 열 번이나 우승하는 굉장한 업적을 만들어냅니다. 그런 전통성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타르가라는 네이밍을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타르가라는 네이밍은 그렇게 불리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포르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구일일 쿠페, 카브리올레, 뭐 터보, 지티쓰리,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타르가라는 라인업이 굳건히 자리하고 있죠. 지금은 카브리올레나 쿠페가 아무래도 더 판매 수요가 많다 보니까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알, 알고 계시지만, 타르가는 굉장히 매니아층에 사실 두터운 모델이에요. 예전에는 반도체 이슈 때 공급이 너무 부족하고 계약률은 많다 보니까 이 차를 타르가를 계약을 하고 차를 받으려면 이 년은 넘게 걸렸습니다. 아무래도 생산 물량이 적다 보니까 굉장히 희소한 모델이에요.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타르가는 참고로 사륜밖에 선택을 못합니다. 두 가지 이유예요, 사실은. 첫 번째로는 타르가라는 모델이 루프도 무겁고 사실, 그리고 안전에 좀 취약하다 보니까 이제 사륜이 아무래도 Traction 확보도 용이하고 접지력이 좋다 보니까 안전하겠죠. 그래서 그런 안전성 문제 때문에 사륜으로만 생산되는 거 하나. 두 번째로는 굳이 이륜을 만들 필요가 있어요. 타르가라는 모델이 니, niche market을 겨냥해서 나온 모델이에요. 소수의 특정한 고객층을 겨냥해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이륜이든 사륜이든 타르가를 사시는 분들은 그게 의미가 없는 거죠. 뒤쪽으로 이제 오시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리어 쪽으로 view를 한번 찍어주시면 확연히 다릅니다. 이게 완전히 다른 차예요, 사실. 그리고 타르가를 사시는 고객분들의 성향이 뚜렷해요, 사실. 첫 번째, 눈치를 안 봐요. 이게 대중적인 모델이 사실 카브리올레 혹은 쿠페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의 인식이 타르가가 감가가 심하다는 그런 썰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타르가 살 때 사실 용기가 아니면 못 사죠. 내가 정말 사고 싶고 남의 시선 따위는 신경 안 쓰고 좀 힙하고 그런 보헤미안 스타일의 느낌의 감성을 가지신 분들이 보통 타르가를 많이 선택하십니다. 아무튼 타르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 이제 저희가 설명할 건 wind deflector의 위치입니다. 사실 이제 wind deflector의 역할은 사실 공기의 와류를 줄여주는 역할이거든요. 우리가 아무리 aerodynamic 형태로 차를 만든다라고 해도 결국에는 실내로 공기가 유입이 되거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풍절음도 들리고 실내에 많은 공기가 들어와서 open airing을 하기 힘들다라는 말들이 많은데, 차이점이 이제 카브리올레는 이 열 시트 뒤쪽에 위치한다라고 하면 어, 타르가 같은 경우에는 windshield와 top의 중간에 위치합니다. 아, 여기에 wind deflector가 위치를 할 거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저속에서도 개폐가 되죠. 근데 타르가 같은 경우에는 정지 상태에서만 개폐가 됩니다. 그 이유는 리어 글라스가 오십 킬로그램가 넘어요.
음.
백 킬로그램가 채 안 되지만 어쨌든 무겁다 보니까 아무래도 운행 중에 바람을, 옆바람을 맞다 보면 위험하기 때문에 정지 상태에서만 열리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리고 수동식이었습니다. 지금은 전동식인데, 그러니까 타르가의 역사를 보면 code name이 구공일, 구삼공, 구육사, 구구삼, 구구육, 구구칠, 구구일, 지금 구구이 모델인데 그 사이사이에는 사실 어, 혁신과도 같은 변화가 많았어요.
음.
천으로 말아가지고 프렁크에 보관을 하고 다시 장착을 한다든지, 그리고 지금처럼 리어 글라스 형태로 나오면서 이제 전동식으로 나온 형태로 지금은 많이 탈바꿈을 했거든요. 어쨌든 code name이 바뀔 때마다 타르가의 모습도 조금씩은 변화가 되어 왔습니다. 사실 타르가는 어떻게 좋게 표현하면 쿠페의 강성과 카브리올레의 감성을 같이 담고 있는 차인데요. 한편으로는 사실 불편한 게 많죠. 카브리올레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는 개폐만 하면 사실 성인 남성이 타기에 충분했잖아요. 사실은 한 시간 정도는 탈 수 있었지만 타르가를 아직 안 타봤습니다, 저희가. 근데 아마 힘들지 않을까. 왜? 쿠페랑 똑같잖아요, 사실.
네.
루프 라인의 형태는 측면 view에서 보시면 쿠페랑 동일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쿠페의 단점과 애매모호한 카브리올레의 장점을 같이 가지고 있다.
음.
하이브리드 형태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감성을 위해서, 멋을 위해서 편의를 포기하는 거죠.
음.
근데 감독님, 저희가 이런 모습 사실 보기 쉽지 않잖아요. 측면에서 보는 카브리올레와 타르가의 같이 서 있는 이 형상의 모습, 일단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중간만 열리는 거네요.
네, 이게 이제 개폐가 된 타르가의 모습인데요. 자, 여기 보시죠. Wind deflector가 여기에 위치합니다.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 운행 중에 개폐 버튼을 누르면 경고음이 울리면서 열 수 없다라는 경보음이 울릴 거예요. 자, 이제 카브리올레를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개방감이 훨씬 좋아요. 카브리올레가 맞죠? 그러니까 아까 타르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답답하다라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운전석에서만 그 open airing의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이 개폐가 됐던 이 개방감은 카브리올레가 훨씬 더 좋습니다. 시각적으로 봤을 때나 또 탑승을 했을 때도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측면에서 보시면 카브리올레와 타르가의 차이가 운전석의 유리의 끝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만큼 리어 글라스가 어, 앞쪽까지 당겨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카브리올레 가보시면 어디까지 그 글라스 루프가 당겨지냐고 생각하시면 여기까지겠죠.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요런 형태로 해서 요렇게 루프 라인이 이어지겠죠.
음,
그래서 아, 근데 확실히 그러면 뒷좌석에서 탑승했을 때 불편할 것 같다. 사인승으로의 역할은 더 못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말 그대로 짐만 실는 용도 혹은 어, 유아기의 어린이만. 나머지는 뭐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카브리올레는 앞전 영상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타르가 이 열에 한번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예.
가시죠. 일단 탑승하는 모습은 똑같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운전석에서 당길 수 있는 레버가 있거든요. 뭐 저희가 고질병에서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하라고요, 감독님? 살살.
살살.
네, 당기시고 이렇게 어, 어, 와, 탑승하시면 될 것 같은데, 와, 이거는 진짜 못하겠다. 어, 진짜 힘들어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카브리올레를 탑을 닫았을 때 그, 그냥 그 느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딱 그 느낌.
음,
영상을 이번에 올려드렸을 때 오너분들이 그냥 뒷좌석 짐을 올리는 정도의 용도라고 많이 댓글 달아주셨던데 딱 그 정도입니다.
음,
사람은 절대 못할 것 같고, 일단 한번 운행을 한번 해보시죠. 타르가 먼저 가시죠.
예.
저는 <laughs> 바로 느꼈는데 한 칠십 킬로미터 밟잖아요.
네.
공기가 들어오는 풍절음이 굉장히 많이 들립니다. 확실히 타르가가 이 정도가 한 칠십 킬로미터거든요.
어,
많이 들리잖아요.
음,
뒤에서 들리잖아 지금.
네.
바람이 받쳐가지고.
창문을 내려볼까요, 한번?
네, 창문 한번 내려볼게요.
둘이서 대화는 못할 것 같아요.
타봐야 될 것 같아요. 대화는 안 될 것 같고, 대화가 되는데 조금 톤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반톤 정도는 올려야지 대화가 될 것 같은 느낌? 스피커에 이야기가 담기지 않을지도 모를 정도로. 그리고 일정 부분 한 사십 킬로미터 속도를 줄이니까 공명음 같이 들린다.
뭔가 뒤에 뭔가 공간이 타올린 느낌이라 해야 되나?
네네, 딱 그런 느낌?
근데 타르가만의 wind deflector라고 하나요? 전면 일열에서 이제 얼굴에 맞는 바람 이런 것들은 완전 다 걸러주는 것 같아요.
네. 음. 자, 안전 속도에 준수하면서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지금 백 킬로미터거든요? 창문을 내려볼게요. 아, 창문 내리니까 확실히 낫다.
아, 이거는 고속 구간에는 창문을 내려야 돼요.
공기가 빠져나가는 것 같다. 어, 내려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창문 올렸을 때는 거슬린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맞죠?
이제는 뻥 뚫린 느낌이에요.
어, 또 일상 영역에서는 노래를 듣잖아요, 사람들이.
네.
노래를 틀어보고 노래가 과연 드라이빙 중에 들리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실험해보죠.
음.
이게 아마 두 대 다 보스일 거거든요?
어림도 없다.
안 들린다. 아, 노래는 못 듣는다 봐야 되네.
네.
자, 창문 올려볼게요. 아,
창문을 올리면 좀 들리는데,
들리는데 풍절음도 같이 많이 들린다.
네. 이 이 열은 어떻게 들리냐면,
맞죠? 창문 내린 상태. 네.
타르가 이 열은 앉을 수 있냐, 자세가 불편하냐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뒤에서 귀가 터져 죽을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못한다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감독님, 차 진짜 재밌다.
네. <laughs>
진짜 맞죠? 데일리 카로 탈 수 있는 스포츠카 진짜 편하던데 방금?
음.
승차감도 그렇고 고속 안정감도 좋고. 내가 지금 오 감독님이랑 지금 드라이브 하는 게 지금 한이 될 만큼 <laughs> 우리 와이프랑 타야 되는데 지금 한번 이 감, 이 느낌을 그대로 가져가가지고 카브리올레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 <laughs>
확실히 다르다, 타르가가. 아, 타르가가 확실히 다른 게 확실히 카브리올레가 풍절음이 안 들려요.
음.
칠십 킬로미터인데 아까 칠십 킬로미터 기억나세요 혹시?
완전 시끄러웠던 것 같아요.
완전 시끄럽잖아요 사실.
네.
많이 들리잖아요.
음.
더군다나 창문 올리니까 완전 시끄러웠는데 카브리올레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드는데요.
네. deflector를 한번 넣어 칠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차이가 있을까?
닫아볼까요? 응. 아, 풍절음 안 들리는데 실내로 확실히 들어오네요.
음. 바람이 좀 더,
피부에 느껴지잖아 지금 바람이 들어온다라는 게.
네.
윈드 디플렉터 역할이 크네.
와, 너무 조용하다.
맞죠? 아까 진짜 시끄럽거든요.
네.
우리 평상시에 지금 대화하는 톤으로 대화하고 있잖아.
네.
아까 톤을 살짝 반 옥타브 정도 올렸어야 되는데.
네. 아,
자, 이게 아까 칠십 킬로미터인데 지금 창문을 한번 내려보면 산세 소리가 들린다.
아, 근데 제가 wind deflector도 열고 창문도 내렸는데 정말 편해요.
네. 어, 오픈을 하고 달리고 싶다는 느낌 확 들 정도로, 맞죠?
네.
아까는 막 풍절음 들리고 시끄럽고 하다 보니까 약간 좀 짜증이 살짝 올라왔거든요.
네.
근데 카브리올레는 그런 게 전혀 없네요. 일상에서는 deflector를 펼칠 거니까 이제 펼쳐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네.
와, 확실히 wind deflector 여니까 공기 안 들어오네.
네. 맞바람, 얼굴에 맞바람이 안 들어와요.
어, 맞바람, 얼굴에 막 피부에 맞바람이 안 치네요.
네.
괜히 만든 게 아니네.
음.
자, 이제 저희가 고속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백 킬로미터에서 한번 속도를 내보고 노래도 한번 들어보는 걸로. 와, 아까도 훨 낫다. 아까 진짜 시끄러웠잖아.
음. 창문 없이 한번
솔직히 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타르가 칠십 킬로미터의 속도의 속도보다 더 풍절음이 안 들린다.
네.
닫아볼까요? 와, 확실히 들어오네.
아, 이 before after가 저
어, 확실하네. 이거 지금 바람 날리는 게 느껴질 것 같은데, 영상에.
진짜 의미 없는 줄 알았는데 맞바람이 확 들이치네.
어, 완전 차이. 어, 장난 아니네. 어, 이게 머리가 지금 우리가 흩날리는 게 바로 느껴질 것 같은데요, 영상에도.
네. 그리고 창문까지 내려보면
어, 머리 난리 나겠죠.
어, 노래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는 증명됐습니다. 오픈하고 다닐 땐 노래 들을 생각을 안 하는 게, 네, 둘 다 안 돼.
어, 둘 다, 둘 다 안 들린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올려볼게요, 제가. 와, 편하잖아.
네.
방금 승차감 느꼈나? 진짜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격대 다른 스포츠카였으면 진짜 방금 불편할 거야.
네.
아, 근데 노래가 아까보다 낫다. 그래도 들리긴 들린다, 그냥.
네. 들리긴 들린다.
근데 오늘 실험에서 또 느낀 건 deflector의 역할이 크네요.
저는 그때 저를 괴롭히려는 줄만 알았거든요.
<laughs>
이 deflector가 무슨 의미가 있나.
어, 그냥 거부감이 없는데요.
네.
오픈, 오픈하고 다녀도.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어, 이렇게 실험을 일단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르가랑.
자, 감독님, 저희가 오늘 이렇게 실험을 끝냈는데 감독님이 느끼셨던 점에 대해서 한번 먼저 읊어주세요.
타르가는
<laughs> 생각이 많이 바뀌었죠?
네.
아, 근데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지금 타르가 계약해야 되는데. 있는 그대로.
네, 있는 그대로.
음.
저는 타르가 지붕 안 열고 다닐 것 같아요.
안, 안 열고, 어.
네, 근데 디자인 하나만큼은 글라스 루프 저게 진짜 이뻐요. 쿠페랑은 전혀 다른 느낌의 루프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개방감도 혼연일체가 됐다 해야 되나? 너무 이뻐요.
어, 일단 감독님 스타일이네. 저는 사실 실험하기 전에는 타르가 약간 애찬론자였거든요. 정말 저는 타르가를 좋아했고 그 감성을 좋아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rear quarter view가 나쁘지 않아.
네.
진짜 예뻐. 이거 외관 컬러 ice gray metallic에 실내는 레더와 투톤으로 된 가죽 시트, 그리고 실내 계기판 것들이 진짜 예쁩니다, 사실.
네.
그래서 물론 타르가의 이 글라스 루프에 대한 감성도 물론 좋은데, 저는 어, top을 개방했을 때 카브리올레 그 모습도 결코 나쁘지 않았다.
예, 또 한 가지 더 떼면 아, 조금의 일상 영역에서 불편한 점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일단 타르가는 풍절음이 정말 심했습니다. 진짜 대화가 힘들었고 칠십 킬로미터만 밟았는데도 정말 카브리올레 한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를 밟았을 때 그런 느낌?
음.
오히려 그것보다 더 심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어, 감독님이 아마 그것 때문에 아마 오픈을 안 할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좀 명확하게 나뉠 것 같다. 자기만의 운전 스타일이 시내 주행만 하시고 고속주행을 하지 않고 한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만 밟으신다, 시내에서. 그러면은 타르가도 나쁘지 않다. 근데 이제 고속 드라이빙도 즐기시고 속도감도 내시면서 나는 꼭 곧 죽어도 노래도 들으면서 드라이빙 해야 된다 라고 하시면 타르가는 조금은 배제를 하시는 게 좋지 않나 모르겠습니다. 이게 뭐 편의성도 중요하고 일상 영역에서의 느끼는 그 효율성도 중요한데, 타르가는 그 특정 타겟이 있어요. 그 niche market을 겨냥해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그 소수의 감독님처럼 실험을 하기 전에 저처럼 이 감성 때문에 이 뭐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 구매를 하는 모델이다 보니까 편의는 사실 좀 포기해야죠. 저희가 보통 실험하기 전에 한 일주일 동안 자료도 조-, 조사하고 공부도 많이 하는데, 감독님이 조사한 바로는 거의 글들로.
개인적인 경험, 실제 오너들의 경험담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네, 그렇죠. 사실 이 두 대를 포르쉐 전시장에서 동시 두 대로 시승하기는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렇게 실험을 가지고 왔고, 저 영상을 토대로 해서 뭐 신차든 중고차든 포르쉐를 구입하시는데 좋은 또 유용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고 유익하고 또 도움이 될 만한 포르쉐 실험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포르쉐의 모든 것 라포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